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38절부터 40절까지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아멘. 사람의 마음이란 예외 없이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한번 악해지고 강팍해지면 끝없이 악해지고 계속해서 강팍해집니다. 반대로 사랑이 생기고 부드러워지기 시작을 하면 점점 더 부드러워집니다. 어떤 사람은 죽을 때까지 마음이 악해져서 죽기 전에야 정신이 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죽어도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죄는 죄에 대해서 무지합니다. 의가 죄를 알지 죄가 죄를 모릅니다. 사람이 얼마나 자기가 강팍한지요? 자기가 잘 모릅니다. 자기가 죄를 지어놓고 왜 내가 죄인인지를 잘 모르죠. 그게 죄의 특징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바리새인들이 계속해서 강팍해지는 것을 발견합니다. 처음에 예수님 만날 때는 그렇게 심하게 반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의 그 성령의 역사를 악령의 역사로까지 해석을 하고 비아냥거리고 또 반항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일반적으로요, 강팍한 사람들은요, 싸납습니다. 말도 싸납고 표정도 싸납고 행동도 거칠고 싸납습니다. 그런데 가끔 그들이 태도가 바뀔 때가 있습니다. 변할 때가 있어요. 부드럽게 나올 때가 있는데 그것은 부드러운 게 아니라 교활한 겁니다. 강하게 하다가 작전을 바꿀 때는 부드럽게 나가는데 그것이 사실은 교만이고 교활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38절에 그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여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기적을 악령의 사건이라고 폄하했던 사람이 갑자기 예수님을 선생님이여 이렇게 말을 바꿉니다.
여러분, 말 바꿀 때 항상 조심하십시오. 그 사람 수상합니다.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여러분, 이것은 겸손이 아니고요. 굉장히 교활한 교만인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지금까지 많은 표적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그 표적을 다 악령의 사건이라고 거부하고 또 지금 그 표적을 보여달라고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이 정말 표적을 원했다면 이 사람들은 이미 표적을 체험했습니다. 안식일에 손 마른 자를 고쳐주신 예수님을 보았고요. 귀신 들려 눈 멀고 벙어리 된 자를 고쳐주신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그것이 표적이라고 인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미 보여준 것을 부인하고 또 보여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축복을 많이 줬는데 그 축복을 축복으로 생각하지 못하고 또 축복을 달라는 것이죠. 다른 거 달라는 겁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무엇을 도와줬더니 그 도와준 거는 감사하지 않고 다른 걸 도와달라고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이 바리새인들은요, 말하는 것은 부드러웠지만 그러나 그 내용은 하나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많은 은혜를 베풀고 그렇게 많은 기적을 보여주셨건만 그래도 믿지 않고 기적을 달라고 은혜 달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보여주면 내가 믿겠다고. 예수님은 그들의 태도를 아시고 단호히 요구를 거절하십니다. 예수님은 누구든지 내게로 오는 자는 거절하지 않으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께 무릎 꿇는 자 영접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교활한 사람, 거짓된 사람, 가면을 쓴 사람의 간구는 듣지 않으십니다. 속으로 독을 품고 칼을 갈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대개 이런 종류의 사람들은요, 항상 타인이 실수하기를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기분 나쁜 웃음을 짓고 있어요. 그건 인내가 아니죠. 그 사람이 실수하기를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허물이 발견되거나 틈이 생기면 그 즉시 소리 지르면서 공격을 하고요. 그 사람을 파괴시키고 버리고 마는 겁니다. 바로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의 태도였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랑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항상 자랑하는 사람, 자기 자랑, 돈 자랑, 외모 자랑, 자식 자랑, 자기가 가진 지식 자랑.
또 어떤 사람은요, 평소에 비판하고 또 반대하는 입장에 서는 것을 굉장히 자기가 지성적이고 또 자랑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랑이 없다는 교묘한 변명에 불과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미워할 시간이 없고요. 일하는 사람에게는 불평할 시간도 없습니다. 격려해주고 사랑하기도 바쁜데 언제 남의 흉을 보고 약점을 기다리고 있겠습니까? 이것은 점점 점점 예수님에게서 멀리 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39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너희들이 원하는 표적은 내가 보여주지 않겠다 하는 겁니다. 여기서 악하다는 뜻은 그들의 마음이 교활하다는 뜻이요. 또 음란하다는 뜻은 육체적인, 정욕적인이라는 뜻보다는 그들의 신앙적인 태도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음란하다는 그런 뜻입니다. 특별히 음란하다는 뜻은 영적인 간음을 말하는데요. 우상숭배를 말하는 겁니다. 사실 그 시대 사람들은 겉으로는 가장 신앙적이고 또 윤리적인 것처럼 보였지만은 실상은 예수님의 말대로 회칠한 무덤이었습니다. 독사의 알을 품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하나님을 가장 잘 섬기는 사람으로 소문나 있었지만 실상은 수없이 많은 우상숭배를 통해서 영적 간음을 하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주의해서 봐야 될 말이 있어요. 그것은 주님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영적 상태와 그 시대 정신을 동일하게 보셨다는 점입니다. 말씀에서 뭐라고 하셨냐면요. 악하고 음란한 서기관과 바리새인 이렇게 말하지 아니하시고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이 말씀의 뜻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 세대를 오염시킨 장본인이었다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요, 자기들만 악하고 하나님과 영적으로 음란한 것이 아니라 자기를 따르는 많은 무리들을 자기와 똑같은 사람으로 만들어버려서 그 시대가 악하고 음란한 세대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이 말을요, 이 악하고 음란하다는 말을 오늘 우리 시대에 적용하면 딱 맞는 말이에요. 이 세대가 악하고 사람들이 하나님 알기를 우습게 알고 이 영적인 간음은 육적인 간음으로 밖에 빠질 수가 없는, 예를 들어서 동성연애 같은 그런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우는 점이 있어요. 지도자가 잘못되면 그 시대의 도덕이 타락한다. 특별히 영적인 지도자가 잘못되면요, 그 시대의 도덕적 수준이 타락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음란하고 악한 세대가 표적을 구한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그들의 질문에 세 가지로 답변을 해주십니다. 오늘은 첫 부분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내일 나머지 두 부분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참된 표적을 제시해 주세요. 너희들이 원하는 표적이 아니라 예수님이 원하는 참된 표적을 알려주세요. 그 표적은 뭐냐면요, 그것은 하나밖에 없다 하는 거예요. 그것은 요나의 표적입니다. 이 요나의 표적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여기엔 다양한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데요. 당시 그들은 요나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요나는 불순종해서 큰 물고기 뱃속에 3일 동안 있게 되죠. 그리고 물고기에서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니느웨 백성에게 전합니다. 그런데 니느웨 백성에게 전하는 요나는요, 기뻐서 전하는 게 아니에요. 할 수 없어서 어거지로 그냥 하나님 말씀이니까 안 할 수는 없고, 왜 우리도 그런 거 있잖아요. 하나님의 일이니까 안 할 수는 없고 억지로 그냥 하는 거, 요나같이. 요나가 그랬어요. 그 표적의 이유를 40절에서 이렇게 해석을 해주세요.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주님이죠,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을 것이다. 이 말씀은요, 내가 죽어야 한다, 그런 말씀이세요. 내가 죽는 것 밖에는 너희들에게 보여줄 표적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은 왜 죽으셨습니까? 사람들이 너무나 강팍하기 때문에 주님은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게 끝이 아니죠. 요나가 3일 후에 다시 나온 것처럼 주님도 다시 3일 후에 부활하시는 이것이 진정한 표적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요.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표적은 예수님으로 충분합니다. 여러분, 다른 것을 구하지 마십시오. 표적을 구하지 마십시오. 최고의 표적은 주님이십니다. 이미 다 보여주셨습니다. 십자가를 바라보시면서 나에게 주어진 나의 십자가를 기쁨으로 감사하면서 짊어지고 갈 때에 우리 주님께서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우리들에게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많은 표적들을 보여주셨고 많은 기적과 축복들을 주셨는데 그것들을 다 우리가 무시하고 감사하지 못한 부분이 있지 않나 다시 한번 돌이켜보게 하시고 이미 우리에게 주어주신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 앞에 감사하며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우리의 삶 가운데 인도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을 품으며 오늘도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